이번에 읽어드릴 책은 착한 재벌 샘정 저자의 변화를 위한 세상 어디에도 있는 말랑말랑 학교입니다. 착한 재벌 샘정. 경북대학교 사범대학을 졸업 후 1987년부터 중고등학교 과학교사로 일하고 있다. 그녀를 부르는 많은 별명이 있지만 모성애 결핍증 환자, 오드리 헵번, 뼛속까지 여배우, 셀카 요정, 까칠렐라라고 불리는 것을 특별히 더 좋아하고 말랑말랑 학교를 통해 국민 담임 천만 요정을 꿈꾸고 있다. 웃음이 많고 심하게 예쁜 척을 하며 타인들과 더불어 즐겁고 신나고 행복한 말랑말랑한 삶을 살아가고 있다. 1장 상처학, 2장 문제학, 3장 변화학, 4장 행복학, 5장 비전학. 1장 상처학 중 나만 힘든 것 같아 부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댈, 오늘 하루는 어땠나요? 오늘은 힘든 날이었나요? 혹시 남들은 다 잘 살고 있는 것 같은데 나만 힘들다는 생각을 하진 않았나요? 작가와의 만남을 통해 마주했던 인문계 고등학교 아이들 중에 한 아이가 이런 질문을 했어요. 9등급으로 나누어진 현실에서 가장 불쌍한 아이들이 1.5등급의 아이들이라고 합니다. 죽을 만큼 노력하지만 절대 1등급으로 올라갈 수는 없고, 그럼에도 끝내 자신도 부모도 포기하지 못하고 조금만 더에 매달려 피가 마르는 아이들이 바로 1.5등급의 아이들이라고. 선생님의 생각은 어떤지 궁금합니다. 그 아이의 말이 끝나자 내가 말할 틈도 없이 바로 한 아이가 말했어요. 9등급 중에서 불안하지 않고 피를 말리지 않는 아이들이 어디 있겠어? 4등급인 나는 편할 것 같아? 엄마는 늘 닥달하지. 1등급은 고사하고 2등급까지 바라지도 않는다고. 딱 한 등급만 올려보자고. 3등급은 되어야 하지 않겠냐고. 어정쩡하기 짝이 없는 2등급으로는 아무것도 안 된다고. 한 등급만이라도 올리고 싶은 내 마음. 아니 내 마음보다 엄마의 바람. 나도 매일매일이 피가 마르는 날이라고. 말끝을 흐리는 아이의 눈에 눈물이 가득 고여왔어요. 그런 아이를 곁눈으로 흘끔흘끔 쳐다보면 한 아이가 어렵게 말을 시작했어요. 전 솔직히 가장 바닥이에요. 9등급. 선생님들도 등급이 어느 정도 되는, 적어도 6, 7등급은 되는 아이들에게만 성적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요. 친구들은 저보고 쉽게 말해요. 넌 좋겠다고. 어차피 포기했으니 마음은 편하지 않냐고. 사람들 눈에는 그렇게 보일지도 몰라요. 하지만 저도 매일매일 눈치 보고 스스로 구박하면서 절망감을 느껴요. 하루에 9시간씩 수업하는 저는 하나도 알아듣지 못하면서 그냥 앉아있어요. 그 어떤 선생님도 저한테는 기대의 눈빛 한 번 주지 않고요. 저는 그냥 투명인간이에요. 제가 가장 두려운 건 나조차도 나에게 기대를 할 수 없다는 거예요. 나중에 어른이 되어서도 여전한 9등급의 맨 밑바닥 인생을 사는 게 아닐까 너무 무섭고 두려워요. 그렇게 아이들은 자신의 이야기를 쏟아내기 시작했고 마지막까지 듣고만 있던 한 아이가 조심스레 자신의 손등을 보여주면서 이야기를 하기 시작했어요. 아이의 손등에는 자해의 흔적이 채 아물지 않은 상처가 선명했습니다.
나도 모르게 칼로 내 손등을 긋고 있었어요. 전 아무 감각도 없었는데 짝이 소리 지르며 울고 그 소리에 반 아이들이 고함 지르고 난리를 치는 통에 퍼뜩 정신을 차리니 손등에서 피가. 저는 이 학교 전교 1등입니다. 아직까지는 한 번도 1등을 놓쳐본 적이 없어요. 하지만 전 늘 불안에 시달려요. 매일 5층의 우리 반 교실에 저 혼자 1층 교실로 떨어지는 꿈을 꿔요. 제가 앉은 자리만 구멍이 뻥 뚫리면서 혼자 1층으로 떨어지는데 그 공포는 말로 표현하기 어려워요. 사람들이 넌 무엇이 걱정이냐고 하지만 언제 2등이 되고 5등이 되고 10등 밖으로 밀려날지 모른다는 불안감. 그 불안감이 봤던 책을 보고 또 보고 또 보게 해요. 책을 덮으면 불안해서 잘 때 교과서를 책상 위에 쭉 펼쳐놓고 자는 버릇도 생겼어요. 지금은 침대의 절반이 책이에요. 자다가 눈 떠서 바로 볼 수 있게 침대에 책을 펴두어야만 잠들 수 있거든요. 아이들은 자신들에게 가장 절실하고 간절한 것이 무엇인지 아느냐고 내게 다시 물었고 대답 역시 자신들이 하더군요. 스마트폰을 마음대로 하는 거? 인터넷, 게임 실컷 하는 거? 그들이 가장 원하는 것은 내 마음 좀 알아주세요였습니다. 한다고 했는데 성적이 라고 힘들게 말했을 때 한다고 한 성적이 겨우 이 모양이야? 어쩌려고 이러니? 이런 성적으로 도대체 뭘 할 수 있다는 거야? 그걸 공부했다고 하면 안 되지. 그만큼 해서 성적이 오를 거라 생각한 거야? 너 공부하는 거 보면서 뻔할 거라고 생각했어. 그럼 그렇지. 라는 말 대신 그랬구나 한다고 했는데 결과가 기대에 미치지 못해서 많이 속상하고 서운하겠구나. 라며 자신들의 마음을 좀 알아달라고 그러면서 입모아 말하더군요. 나만 힘든 줄 알았어요. 다른 애들은 다 잘하고 있는데 나만 죽을 만큼 힘들다고 생각했는데. 힘들지만 그렇지 않은 척 자기는 잘 해내고 있는 척 또 괜찮은 척 하면서 가면을 쓰고 살고 있었다고. 힘든 티를 내면 그 또한 지는 거라고 생각하면 참고 살았다고. 그런데 오늘 자신뿐만 아니라 바로 옆에 친구도 그 옆에 친구도 고통과 상처를 안고 살아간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고 그러면서 이럽니다. 우리가 어쩌다가 이런 마음의 이야기를 다 하게 됐지? 다 털어놓고 나니까 제대로 숨이 쉬어지는 것 같아. 이렇게 솔직하게 내 마음 이야기해본 적은 처음인 것 같아. 힘들다는 표현조차 지는 것이라고 생각하며 살고 있는 힘든 마음을 가지고 있는 그대로 털어놓을 곳이 없어 외롭게 혼자 안으로 안으로 곪아가고 있는 아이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많은 생각을 하게 되더군요. 그대 L, 나에게 물어봐 줄래요? 목소리 내어 말해줘요. 지금 힘든가요? 라고. 그러면 샘정이 대답할게요. 네 라고. 나도 힘든 일이 많거든요. 그대 L이 또 말해줄래요? 목소리 내어 내게 들리게 말해줘요. 그렇군요. 샘정도 힘들군요. 나만 힘든 게 아니군요. 라고. 그대 애를 가장 힘들게 하는 이야기를 샘정에게 들려줄래요? 내가 들어줄게요. 글로 적어보아도 좋고요. 그땐 정말 왜 그랬을까? 그대 L은 찾아가고 싶은 혹은 가끔 찾아가는 학창시절 선생님이 있나요? 내가 재벌인 이유 중 하나는 30년 넘는 교직생활 동안 함께했던 학생들 덕분이에요. 제자가 많은 샘정은 사람 재벌이거든요. 샘정은 원래 착한 사람이 아닌데 직업이 준 또 하나의 선물이 바로 착한이라는 단어랍니다. 선생님은 착한 사람은 아닌데 착한 선생님 코스프레를 하려니 솔직히 힘듭니다. 종종 이렇게 말하곤 했어요. 하지만 긴 세월 착한 선생님 코스프레를 하다 보니 조금씩 체득이 되어 착해지는 것 같더군요.
물론 여전히 착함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름에 소망을 담아서 착한이라는 말을 넣었지만요. 제자들이 자주 찾아와서 하는 말이 있어요. 선생님, 고등학교 시절로 다시 돌아갈 수만 있다면 그때는 공부를 열심히 해보고 싶어요. 절대 농땡이 치지 않고 공부만 죽어라고 할 거예요. 그때는 왜 그렇게 공부가 하기 싫었는지 그 시절로만 돌아갈 수 있다면 원 없이 후회 없이 공부할 것 같아요. 뭘 위해서? 네? 무엇을 위해서 고등학교 시절로 돌아가면 그렇게 원 없이 후회 없이 공부를 해보고 싶어? 그땐 안 그랬으니까, 못 해봤으니까, 후회되니까. 많은 사람들이 시간을 돌리고 싶다는 생각을 할 때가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대의 엘은 시간을 돌리고 싶다면 몇 살 어느 순간으로 돌아가고 싶은가요? 얼마 전에 찾아온 제자 역시 학창시절로 돌아가고 싶다는 이야기를 하기에 이런 이야기를 해주었어요. 요즘 들어 소설, 영화, 드라마에 할 것 없이 과거로 돌아가거나 미래로 가는 이야기들이 많은 것 같아. 그런데 지금 현실이 만족스럽지 못하다는 반증이 아닐까 싶기도 해. 그런데 말이야, 한 사람의 시간이 오로지 그 사람만의 시간일 수 있을까? 지금 우리가 마주 앉아있는 이 시간은 어떨까? 네가 돌아가고 난 뒤 나는 너와의 시간이 좋은 추억이 되어 행복한데 너는 괜히 찾아갔다고. 다 지난 옛날 선생님과의 만남은 시간 낭비였다 생각하고 나를 만나러 출발하던 순간으로 돌아가 약속을 취소하고 친구를 만나러 가는 길을 선택했다면? 네가 과거로 돌아가는 다른 선택을 하는 순간에 나에게는 어떤 일이 일어날까? 너와의 약속, 설레는 기다림, 함께한 행복한 추억들도 전부 사라져버리겠지. 시간은 오로지 나만의 것이 아닌 수많은 사람들과 얽혀있어. 시간은 되돌릴 수 없는 것 아닐까? 아니, 되돌리면 안 되지 않을까? 만약 시간을 되돌릴 수 있다면 한 사람의 그 되돌림으로 인해 많은 사람의 시간들이 함께 뒤엉켜버릴 테니까. 만약 나는 그 시간들이 되돌리고 싶은 순간인데 누군가에게는 절대 되돌리고 싶지 않은 소중하고 행복한 순간이라면 한순간에 대한 의미와 기억은 모두 다를 수밖에 없잖아. 시간을 되돌릴 수 없기에 그나마 사람들은 조금 덜 후회하는 삶을 살아가려 노력하는 거라 생각해. 지금 네가 고등학교 시절로 돌아가 열심히 공부해보고 싶다는 이야기를 하는 것은 그 시간이 아쉽고 후회되기 때문일 거야. 하지만 그런 생각을 하게 된 건 역시 공부하지 않은 시간을 지나와 보았기 때문에 알 수 있는 게 아닐까? 누구에게나 되돌리고 싶은 순간들이야 수없이 많을 거야. 중요한 것은 되돌릴 수 없다는 사실이지. 단 5분 전으로도 되돌릴 수 없다는 거. 그게 가장 중요하고 우리가 잊으면 안 되는 거라고 생각해. 지금 할 수 있는 것이 이 순간을 되돌리고 싶은 순간이 지금 할 수 있는 것은 이 순간이 되돌리고 싶지 않은 순간이 되도록 살고자 하는 것. 그게 전부가 아닐까? 나는 대한민국의 행복한 교사다에서도 비슷한 이야기를 했었어요. 그러면서 이렇게 썼었지요. 나는 나의 직장인으로서의 시작즈음을 지금 많이 후회한다. 홍상수 감독의 영화 중 지금은 맞고 그때는 틀리다 라는 것이 있는데 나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싶어요. 지금도 맞고 그때도 맞았었다고. 그래서 지금의 나는 직장인으로서의 시작즈음을 후회하지 않는다라고 다시 쓰고 싶어요. 과거는 절대 변하지 않는데 과거로 돌아가서 제대로 돌려놓고 온 것도 아니면서 이제 와서 무슨 딴소리를 하느냐고 할진 모르지만 그렇게 말하고 싶어요. 지금 그 시절을 후회하는 것은 그동안 그런 시행착오들의 시간을 통해 생각이 넓고 깊어져 그때 잘못했었다고 판단할 수 있게 되었기 때문이라고 생각해요.
잘못하지 않았다는 것이 아니라 그때는 그게 최선이었다고 생각하는 것을 말하고 싶은 거랍니다. 그 시절에 나는 그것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알면서도 선택했을까요? 일부러 타인에게 상처를 주고 이를 그르치려고 했던 것일까요? 그렇지는 않다는 것이지요. 그때의 나로서는, 내 능력으로서는 그것이 최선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선택했겠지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 그때 그러지 말걸, 다른 방법도 있었는데 라는 생각을 할 수 있게 된 것은 그렇지 않을 수도 있는 다른 방법을 알게 되면서 성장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과거를 지금의 잣대로 돌아보면서 틀렸다, 잘못했다며 그때 왜 그랬을까, 이렇게 했어야 됐는데 라며 후회하지 말았으면 해요. 물론 이미 지나간 것이고 되돌릴 수도 없으니 무조건 맞다, 어쩔 수 없잖아 라며 덮어야만 한다는 건 아니에요. 과거에 대해서는 감정적인 후회 대신 냉철하고 이성적인 평가가 있었으면 해요. 그래야 그 시간들이 지금과 미래에 대한 준비가 되어줄 수 있을 테니까요. 지금의 우리는 거의 매 순간 선택을 하고 있어요. 우리는 지금 어떤 선택을 할까요? 지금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선택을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하고 있는 이 최선의 선택들이 미래에 또 다른 그때 왜 그랬을까를 말하게 할지는 아무도 모르는 일이지만 우리는 지금의 선택을 최선이라고 믿고 나아갈 수밖에 없지요. 그대 L, 돌아보며 후회하지 말기로 해요. 우리는 늘 순간마다 최선의 선택을 하며 살아왔잖아요. 비록 그것이 지금 나에게는 만족스럽지 않아 보여도 우린 우리의 과거를 있는 그대로 인정하기로 해요. 나는 지금까지 충분히 잘해왔다. 그리고 앞으로 조금씩 조금씩 더 잘하며 살아갈 것이다 라고. 내가 자주 하는 말이 있어요. 살아보니 인생이라는 건 무조건 남는 장사더라. 어떤 것에서도 배울 것이 있고 얻는 것을 찾을 수 있다면 인생은 남는 장사임이 분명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읽어볼 건데요. 착한 재벌 샘정 저자의 변화를 위한 세상 어디에도 있는 말랑말랑 학교. 재밌게 보셨나요? 그렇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다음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읽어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